엠마오 길에서 만난 부활의 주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한편의 상황극, 즉 뮤지컬을 보는 것 같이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상상력을 동원하여 이천 년 전 한 시골길과 작은 여인숙 식탁을 상, 식탁을 에 관한 상황을 가슴 속 깊이 한번 그려보십시오. 먼저 개략적인 구조 및 구조와 몇 개의 막으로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막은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때는 유월절 명절 다음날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는 길목에 엠마오라는 작은 마을에 사는 두 제자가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을 지나고 첫날 고향으로 돌아가는 한적한 길에서 일어난 일로서 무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예수님은 한 나그네가 되어서 이 두 제자의 대화에 끼어들어 명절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 물으시며 그들의 대답을 듣는 장면으로서 사건이 전개가 됩니다. 세 번째 단락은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으로 여태까지 막힌 체증이 내려가던 그들의 답답함을 나그네가 선생이 되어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주는 그런 그 이 절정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평온한 가운데 날이 저물고 두 사람은 고향에 다다르게 되었고 그들의 간곡한 권유로 나그네는 그곳에서, 그곳에서 하룻밤을 유하게 되었고 저녁 식사에 초대되기에 이릅니다. 네 번째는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그들의 식사 시간에 그들과 함께 동한, 동행한 나그네가 선생님이 그 되어서 떡을 들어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실 때 그들의 눈이 밝아 나그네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으로 보이고 이내 예수님은 사라져버리는 크라이막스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의 정체성이 죽음을 이긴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창조의 주가 되심을 깨달은 두 제자는 자기 자신들의 변화됨을 감지하고 낮 동안 어, 걸어온 길을 이번에는 역으로 어둠을 헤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 누구도 아닌 나의 예수님, 나의 부활의 주님을 제자들에게 얘기하게 되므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며 내면에 환하게 밝은 빛을 비춰주는 그러한 장면이며 이것이 오늘 본문의 끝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 이해가 부족하니까 제가 조금씩 나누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본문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새벽 일찍이 무덤을 찾아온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수님이 나타나 만나주신 그러한 사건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만큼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만나주지 않으면 안 되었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나머지 열한 제자보다 더 중요한 사람으로 생각했던지 아무튼 어, 집으로 어, 낙담하여 돌아가는 두 제자에게 길에서 동행하며 말씀하여 주신 것으로 보아서 아마 그들은 그 우리의 예수님과 대단한 친분, 가까운 사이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 두 제자 중에 한 명의 이름은 무명의 사람이고 다른 한 명은 이름만 나오는데 그 이름은 글로바라 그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글로바라 하는 사람에 관한 어떠한 그 이, 그 상황에 대한 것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일을 했는지, 과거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전혀 밝혀진 것이 하나도 없지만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실 때 그의 모친과 이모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모여 있었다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마지막 십자가 사건의 증인인 오명에 포함되는 것으로 보아서 개인적인 친밀감이 대단했던 그러한 사람인 것으로 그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렇게 그의 부인이 예수님의 가족과 친밀한 관계를 잇는 것으로 보아서 글로바 그의 친구는 아마 누가복음 십 장에 등장하는 칠십 인의 제자에 속해 있을 것으로 그 추측해 보는 것이 그 이, 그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일 막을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그들은 명절이 끝나고 첫날에 막달라 마리아가 전하여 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기는 들었지만 믿지를 못하고 예루살렘을 떠나 고향 엠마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들은 유월절에 일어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하여 서로 절망에 빠진 그런 심정을 얘기하는 중에 예수님이 슬그머니 그 그들의 동행길에 동참하면서 그들의 슬픔에 파묻혀 전혀 주위의 상황을 파악하지 못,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찾는 그들의 예수님까지 예수님마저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그 상황에서 황량한 시골길에 힘겨운 발걸음을 터벅터벅 그렇게 옮기고 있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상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이 막은 여전히 돌뿌리가 튀어나온 보기만 해도 힘겨운 시골길에서 어깨가 축 처진 두 제자가 같이 그 길을 걷게 된 그 나그네가, 어, 우리 예수님이죠. 나그네가 질문을 하는 장면입니다. 너희가 지금 힘겨운 길을 가면서 추구받는 내용이 과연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하고 계시죠. 그러자 그들은 슬픔이 더욱 깊어가던 그 걸음을 잠시 멈추게 되었고, 그중 글로바란 사람이 당신은 예루살렘에서 길을 떠나오면서 요즘 예루살렘 성에서 일어난 일들을 정말 정말 모르신단 말입니까? 역으로 나그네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나그네가 대답을 합니다. 글쎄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고 되묻게 되는 것이죠. 아, 정말 모르시는군요. 그들은 대답합니다. 어, 내용인즉슨 나사렛 예수에 관한 사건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말과 행동에 있어서 영향력이 아주 대단한 선지자였더랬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민족의 대제사장과 우리의 유대 지도자들이 그를 로마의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서 로마, 로마 군인들이 십자가에 그를 못 박아 죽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일반 서민들은 이분이 정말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구원자로 여겼는데 그분이 안타깝게도 십자가에 죽었기에 가슴이 너무나 메어지게 아픕니다. 그런데 또 이상한 것은 장사된 지가 벌써 삼 일이가 되어 삼 일이나 되어서 시체가 썩어 냄새가 날 터인데 더욱 황, 황당한 것은 오늘 아침 새벽에 일찍 어떤 여자들이 무덤에 갔었는데 무덤에 시체는 없었고 대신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그러한 헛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래서 우리들 중 몇이 무덤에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았는데 시체는 없었지만 천사도 예수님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헛소문에, 헛소문에 휘달, 휘말리기 싫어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하고 절망과 슬픔에 잠긴 듯 고개를 떨구고 힘없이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삼 막입니다. 그 말을 묵묵하게 듣고 있는 나그네는 갑자기 격앙된 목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 어리석고 미련한 선지자들이 말한 것을 믿지 못하느냐?
그는 그들 둘을 책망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아는 메시아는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서 고난을 통하여 영광을 받을 것이 아니냐 하시며 모세가 기록한 성경의 말씀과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등 모세 오경과 다른 선지자들이 쓴 구약의 대선지서, 소선지서에 기록된 성경 말씀이 너희에게 지금 일러주는 것인데 곧 그 말씀들은 나에 관한 기록이라 말씀하시고 구약 성경 전체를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성경 몇 구절을 한번 발췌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사사기 어, 칠 장 십사 절, 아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오 절과 육 절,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또 스가랴서 육 장 십이 절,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라기서 그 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제가 일러드리겠습니다. 내가 여자의 원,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그는 네 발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을 하리라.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보라, 네 왕이 내, 네게 임하시나니 곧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십이 장 십 절 그들이 그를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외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십삼 장 육 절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느니와 십사 장 사 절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인즉 말라기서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리고 마지막 구약의 선지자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아멘.
제사막입니다. 이제 엠마오 마을 입구에 다다릅니다. 글로바와 그의 동료는 참으로 어리석고 바보이기는 합니다만 마음씨 하나는 착해서 같이 동행한 나그네가 실로 믿지 못할 엄청난 말, 즉 그 구약의 모든 선지자의 예언한 것을 그 일러줌으로 그 더 예, 많은 얘기를 듣고 싶어서 계속 길을 가리는 그 나그네를 강권하여 하룻밤 그곳에서 같이 유하게, 유하게 하고자 저녁 식사를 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런데 그분이 떡을 들어 축사할 때에 그분의 마, 그들의 마음은 요동치고 있었고 떡을 떼어 주실 때 그들의 눈이 떡을 떼는 그, 그분의 손 못자국을 보게 되므로 나그네의 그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게 되니 그들의 두 눈에 비치는 모습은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그, 그분의 모습은 사라지고 맙니다. 이제 제오막입니다. 식탁에는 덩그러니 땅 몇, 그 덩그러니 떡 몇 조각과 작은 포도주 가죽 부대 그리고 잔 몇 개가 나뒹굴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정적의 시간이 흐르고 정신을 잃고 멍하니 서 있는 글로바와 그의 친구는 한참의 적막의 시간이 흐르고 난 뒤에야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서로가 서로를 쳐다보며 하늘 향해 고개를 들고 두 팔을 이렇게 높이 듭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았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그리고 누가 먼저 할 것도 없이 우리가 길에서 만난 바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불이 붙는 것 같이 그 타고 있었고 뜨겁지 아니하냐. 분명하게 성경의 메시아에 대한 모든 말이 그분 자신을 가리키고 있다는 말을 우리는 왜 믿지 못했었던고. 그래, 이제야 생각나는구만. 그래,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을 것이 아니라 즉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사, 사도들에게 알려야 하지 않겠느냐. 즉시 그들은 일어나 어둠을 달리고 달려 사도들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달려갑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벌써 열한 제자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음을 여인들의 증언, 증언을 통하여 말하고 있었고 그 중에 또 베드로에게 그 나타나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두 사람도 지금까지 이를 흥분된 마음으로 보고하였으나 그곳에 있는 그들은 여전히 믿지 못하게 했다는 그런 표정과 더불어 믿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침울하고 으스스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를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 이하에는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입니다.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본문의 오늘 뮤지컬 상황극은, 상황극은 종료가 되고 아쉬운 정령, 정적만 흐릅니다. 그럼 다시 여기 하늘 향기 나는 교회로 돌아와서 이 뮤지컬 상황극을 상상해 본 결과 우리는 무엇을 알 수가 있고 또 무엇을 배워야 한다는 말인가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무엇입니까? 첫 번째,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긴, 따르는 제자였지만 성경도 예수님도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즉 구약의 메시아에 대하여 많은 예언이 있었지만 성경도 몰랐고 그 말씀이 예수님을 지칭한다는 것은 더더욱 몰랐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목격했지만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믿지 못하고 다른 여자들이 전해준 부활의 증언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너무 섣부른 결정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그들은 처음에 예수님을 보았지만 자기의 입장과 자기의 주변 상황만 생각하다 보니 눈이 가려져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할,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도 다시 연구하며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부활하신 예수님 대하여 배우면 우리는 죽어도 산다는 그런 그 부활의 신앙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부활, 즉 우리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남의 말을 잘 믿고 듣는 것 같지만 실은 실상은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는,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자가 일, 일대일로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부활, 예수님은 부활하셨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와 만나주십니다. 따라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다양한 방법으로 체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대사, 대다수의 사람들은 믿음 없이 자기의 생각을 말하다 보니 이해가 안 되는 많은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바로 결정하지 마시고 중요한 일들을 한 번 더 생각하고 그 결정했으면 좋겠다 그 권유합니다.
결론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에게 침노당한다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알려면 성경을 알아야 하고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려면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안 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늘 향기 나는 교회 교인들은 여기 엠마오라고 하는 두 제자처럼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바보가 되지 말고 일생 살아가면서 사방이 꽉 막혀서 보이지 아니할 듯 아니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뻥 뚫린 하늘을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엠마오 제자가 부활의 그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우리의 예수님과 동행하는 인생으로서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지 않고 나를 한 단계 신앙으로 믿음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그러한 과정으로 인식하는 참 신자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하는 바입니다.
아멘.
아멘.